오늘은 9월 16일 토요일입니다. 목이버섯, 목이버섯입니다. 아주 식감이 좋습니다. 그죠? 이게 비가 오니까 이렇게 포자 형성이 돼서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 여기는 매년 채취하는 송이산입니다. 그냥 오늘 송이 없다고 보고 그냥 운동 삼아 운동 겸 집에 가만히 들어놓 있기에는 이 주말이 아깝죠. 이 가을도 아깝고 그래서 느끼고 즐기려고 나왔습니다. 산행 시작해 봅니다. 저희 산행 시작한 지 1시간 남짓 올라와서 송이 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여기는 모르고 채취를 해버렸습니다. 요 안에 송이 두 꼭지 보이시죠? 제가 쇼츠 영상 찍느라고 <laughs> 뭐 수많은 대사를 하다가 고마 대사를 까먹었습니다. 일단 채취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어머, 잘랐습니다. 우와. 또 하나, 저 안에, 어이구, 쑥 아래. 우와. 채취 너무 어려운데. 잠깐. 영상이 조금 흔들리더라도 이해. 아이고. 와, 두 송이. 영상이 많이 흔들린다. 저희 조금 전에 채취한 송이, 예쁜 기심부루에 <laughs> 예쁜 기심부루에서 확인합니다. 아이고, 날짜가 자꾸 갑니다. 그죠? 오늘 희미하게 안 보이네. 오늘 9월 16일 토요일 맞고 저희가 송이 네 꼭지 놓고 얼굴 구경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애기 꾀꼬리 버섯이 줄을 지어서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꾀꼬리 버섯. 얘는 좀 사이즈가 크네요. 이렇게 와, 2m 남짓 되는 줄을 지어서 마구마구 올라오고 있습니다. 역시 계곡 옆이니까 얼음이 있습니다. 얼음, 얼음, 얼음 봅니다. 숲속에 숨겨진 보물이 있습니다. 배드민턴 공처럼 생긴 말뚝 알버섯을 봅니다. 아까 동생 하나 땄지? 어디 있어? 여기! 거기도 있어요. 또 하나 어디 본 적 있죠?
요 위에 있어요.
그 위에 있어요. 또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 안에 엄청 크네? 얘가 무리 지어 산다고요?
이 줄로 난다고 이야기 들은 것 같은데, 네, 정확한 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 저희가 아는 상식으로는 하여튼 스태미너 음식이라고 들었습니다. 특히 남자분한테 좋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얘도 맞지 싶은데 나는 유생인가? 맞네.
야누요 하얗게 유생이네. 덮어놔야 되겠다.
거기도 유생 있죠?
네.
이거 유생 같이 좀 묻어놓을까요? 그거 하나 작은 거. 오케이. 예. 네, 말뚝버섯. 어휴, 묵직합니다. 이거 말뚝버섯. 아이고, 이거 무거워서 큰일이네. 말뚝버섯 3개 봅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하늘에서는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지금 예, 반밭을 만났습니다.
시간이 별로 안 생겼네.
반밭. 우산으로 지금, <laughs> 우산으로 지금 햇밤이 여기서 이렇게 주워 놓으면 배낭 무거워서 이거 아주 곤란한데.
딸 게 많아요.
예, 넘어가서 능이 따야죠.
안 깨면 힘듭니다.
<laughs> 예, 능이 따야 됩니다. 우리 한번 삶아 먹을 것만 가져가도록 할게요. 와, 벌써 이렇게 밤이, 벌써 이렇게 밤, 이 벌레도 많이 먹었네. 작년 능이 만난 곳을 얼마나 찾았는지 모릅니다. 지금 찾다가 찾다가 찾기는 찾았습니다. 저기 갈참나무 아래 한 꼭지 찾았는데, 작년에는 조금 밭으로 이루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제가 작년에 본 곳이 아닙니다. 지금 작년에 본 곳을 제가 지금 찾지를 못하고 있는데, <laughs> 찾지를 못하는 건지 지금 하여튼 이곳인지, 지금 아리송한데, 비 오니까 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서 찾기가 힘듭니다. 저거 한 꼭지 저기까지 가서 따고, 따는 것까지 영상을 찍을게요. 지금 이렇게 비탈길입니다. 요거는 지금 이 자리는 마른 계곡이고 여기는 지금 등로입니다. 마른 계곡 아래 등로. 길에서 보면 이렇게 가파릅니다. 저기 <laughs> 어이구, 내가 못 살아 진짜. 여기에 또 붙어 있을 줄. 이거 누가 능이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제가 계곡에서 위로 쳐다봐서 이걸 찾았지. 아, 능이 하나 보기가 많이 힘듭니다. 이야, 어머, 우와, 돌기 엄청나게 싱싱합니다. 엄청나게, 엄청나게 싱싱합니다. 우와, 자, 예쁜 능이. 줄렁이 보다가 <laughs> 조금 아쉽긴 해도 그래도 능이는 능입니다. 능이 봅니다. 이거 송이 맞을까요? 제가 <laughs> 보기에는 송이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저기 아주 작은 눈깔 살짝만한 그런 알이 제 눈에 포착이 돼서 일단 송이로 가정하고 채취해 보겠습니다. 우와, 송이 맞아요. 송이 맞아요. 대가만 지킵니다. 손. 잠깐. 어이구. 잠깐. 뿌리까지. 어이구, 이런 두더지.